빠져라. 제가 사랑하고 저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지난 이틀간 제게 해준 말씀입니다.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걱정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옥의 가장 뜨거운 자리는 인생의 중요한 결정에서 중립을 택한 자들의 몫이라는 제 좌우명을 지키고 싶었고 제가 세운 원칙에 저부터 일관성을 지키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배, 후배, 동기 여러분. 경제학부 17학번 강동훈입니다. 입을 떼기까지 겁이 많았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제 뒤로 발언을 이어갈 세 분과 오늘 함께해 주신 500여 명을 보니 발언을 시작할 용기가 납니다. 판단을 하기 전에는 당연히 판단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기준이죠, 일종의. 발언을 준비하면서 그 기준을 세우기가 무척 어려웠습니다. 저는 판검사나 변호사가 아니라서 후보자님이 불법을 저질렀는지 아닌지는 잘 모릅니다. 그것을 온전히 판단할 역량이 못 됩니다. 그래서 법보다는 더 쉬운 판단 기준을 세웠습니다. 법이 아니라 조국 교수님께서 과거에 강조하신 원칙 몇 가지를 판단 기준으로 세웠습니다. 조국 교수님은 7년 전 장학금 지급 기준을 성적 중심에서 경제상태 중심으로 옮겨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법적으로 하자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일관성을 따졌을 때 따님의 장학금은 성적과 경제력 중 어떤 기준으로 정당화됩니까? 조국 교수님은 정치인의 논문 표절을 비판하며 7년 전 지금 이 순간도 잠을 줄이며 한자 한자 논문을 쓰고 있는 대학원생들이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법적으로 하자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일관성을 따졌을 때 국내 유수 대학교 박사과정의 졸업 요건인 SCI급 논문의 제1저자로서 당시 고등학생이셨던 따님이 오른 것은 어떻게 정당화됩니까? 조국 교수님은 성완종의 로비리스트가 공개된 7년 전에 정치인들을 겨냥하면서 조선시대에 탄핵당한 관리는 사실 여부를 떠나 사직해야 했고 무고함이 밝혀진 후 복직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관성을 따졌을 때 후보자님께서 어제 출근길에 진실이 아닌 의혹만으로 검찰개혁의 큰 길에 차질이 있어서는 안 된다 라고 하신 말씀은 어떻게 정당화됩니까?
제가 비록 법률가는 아니지만 그렇지만 법치국가를 작동시키는 기본 원리가 법 앞에 평등이라는 사실은 압니다. 법 앞에 평등, 달리 말하면 대상에 따라 잣대가 달라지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법을 다루는 사람이라면 필히 지녀야 할 덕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가슴으로부터 피맺힌 심정으로 조국 후보자님께 여쭙습니다. 어째서 조국 후보자를 조국 교수님께서 비판하고 계십니까? 어째서 조국 후보자의 적은 조국 교수님이십니까? 어째서 조국 교수님이 사회를 평가하는 잣대와 조국 후보자가 개인을 평가하는 잣대가 다릅니까? 어째서 때에 따라 잣대가 휘기도 부서지기도 하시는 분이 우리나라의 법무를 장관할 적임자이십니까? 영국의 소설가 헨리 필딩이 말했습니다. 역경은 원칙을 실험할 기회다. 역경 없이는 자신이 정직한지 아닌지 알 수 없다. 제가 마이크를 쥔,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가장 큰 이유도 제가 한때 존경했던 조국 후보자께서 정직하시다는 사실을 지금이라도 확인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마이크를 쥔 이 순간도 이 집회를 향한 비판은 끊임없습니다. 누군가는 서울대가 우경화되었고 심지어 수모꼴통이 되었다고 비난합니다. 그분들께 간곡히 한 말씀 올립니다. 우리는 진보적인 대학생이거나 보수적인 학생이어서 이 집회에 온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학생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제게 대한민국이 자랑스러운 이유는 고층 빌딩이 많거나 기술력이 좋거나 경제 규모가 크기 때문이 아니라 법치국가로서 작동한다는, 법 앞에 평등이 있다는, 대상에 따라 잣대가 다르지 않다는 그 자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저희를 적폐 기득권이라고 부르면서 개혁의 걸림돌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부모님과 가정교육까지 언급하고 우병우와 김기춘 같은 선배를 둔 학교답다는 원색적인 비난까지 들립니다. 그분들께도 간곡히 한 말씀 올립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선배, 후배, 동기분들 가정교육도 잘 받았고 훌륭한 선배도 여러 두었다고 자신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선배는 우병우나 김기춘이 아니라 멀게는 박종철 열사이고 가까이는 불과 3년 전 박근혜 탄핵 촛불 집회에 함께한 12, 13, 14, 15, 16 선배님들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좋아져서 그때의 화염병 대신 오늘은 촛불을 들었고 불빛이 향하는 방향은 달라졌지만 그때의 화염병을 들었던 그때 우리 선배님들의 신념, 3년 전 촛불을 들었던 우리 선배님들의 신념, 그리고 오늘 촛불을 든 우리의 신념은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조국 후보자를 비판할 생각만 하지 말고 더 큰 사회 포괄적인 전반적인 문제를 없애는 데 힘을 보태라고 합니다. 그분들께도 간곡히 한 말씀 올립니다. 그 사회 전반적인 문제의 표본인 사람조차 비판하지 않고서 대체 어떻게 그 사회 문제를 해결한다는 말씀이십니까? 결국에는 제 발언의 요지는 간단합니다. 장학금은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고학생에게 가야 한다는 원칙, 논문을 작성할 때는 연구 윤리를 준수해야 한다는 원칙, 의혹이 제기된 공직자는 무고함을 밝힌 후 복직해야 한다는 조국 교수님께서 세우신 그 원칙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진영 논리에 굴복할 것인지 아니면 이 진흙탕 속에서도 그 원칙들을 고수할 것인지 우리가 선택할 몫입니다. 이 사안으로 말미암아 학내외적으로 정쟁이 극에 달한 지금에도 우리가 원칙에 입각한다면 떳떳하게 말하고 떳떳하게 행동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선배, 후배, 동기 여러분, 오늘 밤 여러분께서 만약 제가 느끼는 문제의식에 함께 공감하신다면, 제가 느끼는 이 절박함을 함께 공유하신다면, 일관성이라는 제가 중시하는 가치를 함께 공유하신다면, 그리고 우리가 원칙에 입각하면은 떳떳하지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그 생각에 공유하신다면은 우리가 물러설 이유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제 C반 학생회장이신 강동훈 씨의 호소력 있는 발언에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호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이번엔 대표 구호가 아니라 여러분 나누어드린 안내문에 있는 두 번째 구호입니다. 학생들의 명령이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구호 세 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학생들의 명령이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학생들의 명령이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학생들의 명령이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